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 이개호입니다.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제일 차 전국 정, 정, 정기 전국당원대회 당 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경선 중 서울특별시 권리당원 선거인단의 온라인 투표 결과 및 재외국민 권리당원 선거인단의 투표 결과를 합산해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온라인 서울특별시 권리당원 선거인단 총 이십일만 구백이십일 명 중에서 이번 온라인 투표에 참여한 선거인은 칠만 칠천육백팔십 명으로 온라인 투표 참여율은 삼십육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. 별도로 집계한 재외국민 권리당원 선거인단 중 총 천이백오십삼 명이 선거인단입니다만 이 중에서 유효 투표자 수는 칠백삼십일 명입니다. 투표율은 오십팔 점 삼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먼저 최고위원 후보자별 득표 결과를 발표를 드리겠습니다. 순서는 기호순이 되겠습니다. 서울특별시 개표 결과입니다. 먼저 기호 일 번 김병주 후보 득표수 이만 삼천팔백삼십이 표, 득표율은 십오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. 기호 이 번 강선우 후보 득표수는 칠천구백육십구 표, 득표율은 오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. 기호 삼 번 정봉주 후보 득표수 만 삼천삼백칠십구 표, 득표율은 팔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. 이어서 기호 사 번 민형배 후보 득표수 만 천육백십구 표, 득표율은 칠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. 기호 오 번 김민석 후보 득표수 삼만 이천사백사십일 표, 득표율은 이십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.
이어서 기호 육 번 이언주 후보, 득표수 만 육천구백사십이 표, 득표율은 십 점 구영 퍼센트입니다. 기호 칠 번 한준호 후보, 득표수 이만 이천백사십육 표, 득표율은 십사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. 기호 팔 번 전현희 후보, 득표수 이만 칠천삼십이 표, 득표율은 십칠 점 사공 퍼센트입니다. 이어서 재외국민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호 일 번 김병주 후보, 득표수 이백사십칠 표, 득표율 십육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. 기호 이 번 강선우 후보, 득표수 사십칠 표, 득표율은 삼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. 기호 삼 번 정봉주 후보, 득표수 백사십사 표, 득표율은 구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. 기호 사 번 민형배 후보, 득표수 백이십육 표, 득표율은 팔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. 기호 오 번 김민석 후보, 득표수 삼백십일 표, 득표율은 이십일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. 기호 육 번 이언주 후보, 득표수 백오십일 표, 득표율은 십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. 기호 칠 번 한준호 후보, 득표수 이백십일 표, 득표율은 십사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. 기호 팔 번 전현희 후보, 득표수 이백이십오 표, 득표율은 십오 점 삼구 퍼센트입니다. 이어서 당 대표 후보자별로 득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먼저 서울특별시 개표 결과입니다. 기호 일 번 김지수 후보, 득표수 천십이 표, 득표율 일 점 삼공 퍼센트입니다.
기호 이 번 김두관 후보 득표수 사천팔백칠십일 표, 득표율은 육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. 기호 삼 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는 칠만 천칠백구십칠 표, 득표율은 구십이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. 이어서 재외국민 투표 결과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호 이 번 김두관 후보 득표수 여섯 표, 득표율은 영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. 기호 삼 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칠백이십오 표, 득표율은, 득표율은 구십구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이상으로 더불어민주당 제일 차 정기 전국 당원대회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순회 경선 중 온라인 투표에 참여한 서울특별시 재외국민 권리당원 선거인단의 개표 결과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